통합 시군을 지원하는 전북도 상생발전 조례안이 오늘 제정됐습니다. 하지만 전북도 의원 3분의 1이 반대표를 던졌고 투표 개입 의혹까지 나와 갈등의 불씨가 여전합니다. 이지현 기자입니다.
5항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전북도 통합 시군 상생 발전 조례안이 전북도의회를 통과했습니다. 닷새 안에 전북도로 이송해 행정안전부 보고를 거치면 적어도 한 달 안에 시행됩니다.
불이익 발생을 최소화하고 통합 시군의 상생 발전과 안정적 정착을 도모하기 위해 제정하자는 것입니다.
하지만 조례안 가결 과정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참석 의원 33명 가운데 32%인 9명이 반대표를 던졌기 때문입니다. 완주-전주 통합과 관련해 찬성 쪽에 힘을 실어주기 위한 의도가 다분하다며 반발이 커진 겁니다.
김관영 지사님, 충분한 고민도 없이 마련한 조례안을 의회에 던져놓고 의원들 간의 갈등 상황만 부추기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기에 집행부의 도를 넘은 방해 공작 의혹도 제기됐습니다. 반대 의사를 밝힌 도의원은 전북도 간부 공무원이 사전에 표결 불참을 요구했는데 이는 민주적 절차를 훼손하려는 시도라고 성토했습니다.
불참하시는 거 어떻습니까? 불참하시죠? 반대는 안 하시는 거 어떻겠냐는 그런 식의 전화는 사양합니다.
정부의 통합 방식 권고와 주민투표 성사 여부 등 앞으로 남은 행정 절차는 산 넘어 산. 네 번째 도전인 만큼 과거 밀어붙이기식 행정을 거울 삼아 바닥 민심을 끌어안기 위한 실질적인 설득 카드부터 제시해야 합니다. KBS News 이지현입니다.